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다윗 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팔십 명이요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벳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 성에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아멘. 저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역대상 십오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기 위한 다윗과 그의 지휘관들의 노력은 오늘 역대상 십오 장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이번 주 목요일 날 함께 보았던 목요일 새벽 역대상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도 다윗과 천부장, 백부장 그리고 그의 지휘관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들이 생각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김에 따라 웃사가 죽임을 당하는 일을 경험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십오 장에서 다시 오벳 에돔의 집에서 여호와의 법궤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맞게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옮기는 말씀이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먼저 다윗은 역대상 십삼 장에 있는 지난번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때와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법궤를 옮길 준비를 이제 이 절에서 백성들과 함께하게 됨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게 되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이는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근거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레위 자손이 하나님의 법궤를 어깨에 메고 운반하라는 규범에 따라 성결하고 거룩하게 다윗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다윗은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았으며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하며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어깨에 메어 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규례대로 법궤를 옮길 때 다윗은 하나님의 찬양대를 구성하여 하나님을 높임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기쁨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십육 절의 말씀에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이때 다윗은 역대상과 연결지어서 볼 수 있는 이 사무엘하 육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 다윗 왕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이 환호하고 나팔을 불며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옮김에 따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윗 왕은 함께 즐거워하며 환호하며 나팔을 불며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함께 주님을 영광 돌리는 시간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간이 지나 오벳 에돔에 있었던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루살렘의 성 안으로 법궤가 입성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새벽부터 그리고 오늘 역대상 이 십오 장의 하나님의 법궤의 이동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단순히 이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의 성으로 다윗 왕이 옮겼구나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우리들 안에도 있어야 함을 이 다윗의 법궤를 운반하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새벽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역대상 십일 장에 이제 왕이 되어 점점 더 나라가 부강해지며 군사력도 튼튼해지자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가장 먼저 삼고 법궤를 자신의 방법대로 옮기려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고난과 예기치 않은 위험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법궤를 예루살렘에 옮겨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완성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우리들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레위 자손의 제사장들이 십이 절에서 몸을 성결하게 하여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옮긴 것과 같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정결하며 성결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 하나님을 향한 진심과 전심으로 하나님을 가장 먼저 예배하는 열심이 우리들 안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법궤를 옮긴 결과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그 과정 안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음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도 법궤를 최종의 예루살렘 성으로 옮긴 과정뿐만 아니라 그 법궤를 옮기는 방법과 그 과정과 결과 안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열심을 나타내었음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불러 모아 율법에 따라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옮길지를 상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안에 찬양대를 구성하며 매 순간 매 시간을 하나님께 열심으로 찬양하며 기쁨으로 예배하는 모습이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은 온전한 결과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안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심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는 있었음을 오늘 이 법궤의 이동을 통해서 우리들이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 결과 이와 같은 다윗의 신앙과 삶의 모습, 그리고 법궤를 이동하는 모든 과정을 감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의 법궤를 입성시킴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그 이스라엘 온 땅에 더하여 주셨고 다윗 왕의 왕권 또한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이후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한 주목할 것은 이러한 모든 상황과 과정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 왕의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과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시며 감찰하심으로 그들의 중심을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중심을 보고 계시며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은 다 다를지라도 분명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의 하나님에 대한 열심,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모든 상황을 감찰하고 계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이 새벽에 나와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 영동의 공동체 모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역대상 십삼 장과 십오 장 이 두 장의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과 우리 영동의 공동체도 다윗과 같은 삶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심과 사랑이 우리들 안에 늘 충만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십삼 장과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거룩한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예루살렘의 성으로 입성했구나 라로 끝나며 생각할 수 있지만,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처음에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법, 계획으로 옮기려 하다 큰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주님이 주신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그 법궤를 옮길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축복하여 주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오늘 역대상 십오 장 이 법궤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안에도 때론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 계획, 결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임을 고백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우리들 안에 있는 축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삶의 결정과 또 우리 영동의 모든 공동체의 신앙의 삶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의 방법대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과 견고한 믿음의 뿌리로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늘 물밀듯 밀려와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영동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받은 말씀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주님, 오늘 받은 말씀과 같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우리 안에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첫사랑의 마음이 더욱더 우리들 안에 밀려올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위하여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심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한 가지 기도하실 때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씨앗을 위하여 이 시간 함께 온 마음을 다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역대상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법궤 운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한 내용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법궤 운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주인이며 우리가 삶 가운데 열심을 내어야 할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들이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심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려 하다 하나님 위험과 어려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있었지만 다시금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법궤를 운반할 때 그 법궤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 하나님께는 영광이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윗 왕들에게는 축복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나의 생각과 계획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려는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더해주시는 방법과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믿음이 우리들 안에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들 안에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음성을 듣고 또한 오늘 다윗 왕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옮긴 것과 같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곳 가운데 그물을 던지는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때로는 힘듦과 어려움과 삶의 역경과 고난과 또 원치 않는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말씀의 은혜를 근거하며 그물을 던질 때 하나님 주님께서 그 그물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믿음 가운데 더욱더 성장하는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과 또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받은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우리들 안에 더욱더 생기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몸과 마음을 성결하고 거룩하게 구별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결과만을 갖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의 과정 안에서 그 결과를 이룰 수 있는 과정 안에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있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과정과 결과 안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영동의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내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 성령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그 손길 가운데 오늘 하루 성결하고 거룩하게 우리의 몸을 구별하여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를 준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향한 열심으로 예배를 준비하여 내일 드려지는 모든 각 부서와 예배의 순서 가운데 성령 하나님 친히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예배 가운데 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이 복된 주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올 한 해 우리가 같은 꿈과 같은 비전을 품으며 하나님 생명 씨앗을 정하며 나아갑니다. 생명 씨앗들 하나님의 손안에 있사오니 우리들의 계획, 우리들의 방법이 때로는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그들의 몸과 마음 또 환경이 열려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그날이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이 되어 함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이 저들의 가정과 삶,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생명 씨앗들의 영혼들 가운데에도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믿지 않는 가정에 있는 남편과 아내, 친척, 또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주님이 전에 돌아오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함께 정한 이웃들, 직장 동료들, 모든 자들 가운데에도 주님이 전에 돌아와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의 상황과 마음, 환경을 주님께서 열어주셔서 온전히 주님께 나아오는 은혜가 축복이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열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생명과 호흡, 우리의 발걸음, 모든 것 주님 손안에 있사오니 성령 하나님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오늘 주님께 받은 말씀과 같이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우리의 삶 가운데 옮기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믿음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드립니다. 주님 아버지.